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필요합니다. 근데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라 하는 말은, 낮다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신분, 지위, 환경, 여건이 참 힘든 환경입니다. 낮다는 겁니다. 근데 높음을 자랑하는 것은요, 만약에 이 낮은 환경을 주신 분이 낮은 환경이 저절로 온 게 아니고요, 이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신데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 2절, 3절, 4절 말씀이 바로 이 낮은 형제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지금 내가 어렵다. 지금 되게 어렵다. 시험가 시험 당한다. 이 낮은 형제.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건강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그게 시험이에요. 자, 읽어볼까요? 2절에서 4절까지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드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니까 아까 저기 낮은 형제는 높음을 자랑하라 했지 않습니까? 자랑하라. 이 말과 기뻐하라는 말은 같은 뜻이에요. 왜 기뻐하겠습니까? 여러분, 나쁠 때 기뻐하겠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이걸 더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 양이 없고, 예? 밭에 식물이 없더라도 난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위해서 기뻐하리로다. 이 하박국서 3장에 나오신 말씀이죠. 내가 아무것도 없지만 난 하나님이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하나님 내가 의지할 수 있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하나님 의지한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 주었는데요. 어려움 주면요, 세상으로 더 파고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몸을 추스리면서 안 좋은 환경이 믿음으로 볼 때는 좋은 환경입니다. 우리 안 좋은 환경, 안 좋은 환경이 돼야 하나님 의지하는데 안 좋은 환경이 돼도 의지하지 못한다. 이건 답이 없어요.
그래서 레위기서 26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내가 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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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내가 말씀을 잘 지키면 복을 주겠지만 안 그러면 내가 혼낸다? <laughs> 혼낸다? 근데 또 안 들으면 더 혼낸다? <laughs> 또 안 들으면 더 혼낸다? 이렇게 있어요. 세 번 돼 있더라고요. 레위기서 26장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laughs> 나 혼나기 싫어. 이제 혼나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요, 놀라운 지혜가 보여요. 여기서 늘 어려움 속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때가 되면 부족함이 없게 만드시는 거예요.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믿음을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이 키운 거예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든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 조금만 기다리라는 겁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런 너희로 온전하고 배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며. 그러면 지금까지 부족하던 것을 다 회복시켜주겠다는 겁니다. 맞죠? 그렇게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하나님은 정말 이 낮게 만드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뜻입니다. 그 다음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죠. 그죠? 이는 그가 풀의 꽃같이 지나감이라. 풀은 마르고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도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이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쇠잔하리라. 인생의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기운에 의해서 다 사라지는 거예요. 꽃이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고, 우리나라는 이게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바람이 없는데요. 중동 가면 그 이스라엘 땅에 가니까 이걸 내가 봤거든요. 그 날씨가 다 뜨거운 날인데 보니까 누렇게 돼 있어요. 푸른 들판이. 그래서 내가 그때 우리 누군가가 물었는지 모르지만 그 여행 가이드에게 물었어요. 아, 왜 이렇게 색깔이 이러냐니까 뜨거운 바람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지나가니까 우리나라는 뜨거운 바람이 지나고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중동은 뜨거우니까요. 온도가 막 40도 막 이상 올라가고 이러니까 함 지나가면 누렇게 다 변해버린 거예요. 또 시간 지나가면 또 회복되고 그러더라고요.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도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부한 자가 언제까지나 그 부를 갖고 있습니까? 보십시오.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얘기 나오죠. 예? 이 땅에서 살 때 그렇게 자색 옷 입고 잘 먹고 화로 연락하고 지냈지만 싹 하나님의 죽음의 바람이 부니까요, 지옥의 불꽃 속에 들어가서 음부에 들어가서 물 한 방울. 자, 이거 우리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눈 뜨면요, 오늘도 천국길이 시작됐다. 이 땅에서 부한 자가 어떤 자냐? 자, 마가복음 10장 23절에 보니까요, 예수님께 재물이 있는 청년이 와서 영생길을 원했죠. 그러니까 그 청년이 뭐라 했습니까? 너 재물을 하나님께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 그랬죠. 자, 마가복음 10장 23절 읽어보십시오. 그 성경 펴지 말고 여기 보십시오. 같이 시작. 재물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벌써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재물이 있는 자, 이 사람에게 왜 하나님이 다 팔아 가난한 자에 주라 했냐면요, 이 보통 사람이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언제 사건이 그렇게 말씀했나요? 예? 그런데 이렇게 말씀한 이유가요, 이 부자 청년은요, 이 재물이 주님보다도 영생보다 더 높은 가치입니다. 내 안에서 이건 절대로 안 움직이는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자기가 그 가치가 모든 것이에요. 그럼 그 가치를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몸을 살핀 사람은요, 신앙생활이 코로나까지 가는 거예요. 코로나까지. 내가 이런 일 생기고 저런 일 생기고. 근데 우리는 반드시 천국길 가야 돼. 알겠습니까? 근데 이 땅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서요, 하나님 예배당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은요, 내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부한 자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 부를 가지고요, 주를 섬기라는 거예요. 건강한 몸 가지고 잘 섬겨보십시오. 그래도 몸이 안 좋아도요, 그 안 좋은 몸 가지고 섬겨보십시오. 주 앞에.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더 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가지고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섬겨줬잖아요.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으로 우리를 섬겨줬잖아요. 이 땅에 주님처럼 부한 분이 있습니까? 그 부하신 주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있는 분이 우리 앞에 낮아져서 이게 우리를 천국길 열어주려고 낮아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왜 예수님 바라본지 알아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요한복음 8장 56절에 아브라함이 내 날때를 생각하고 기뻐했다. 나를 기뻐했다 했잖아요. 아브라함이. 왜? 예수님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는데 언제 아브라함이 그걸 발견했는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이게 생명 같은, 아브라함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있어요. 이 나이 이제는 100세 넘게 살았는데 뭐 이제 죽어도 아쉬움이 없는 것이 인생 나이 아닙니까? 근데 자기 생명보다 귀한 것 주셨는데 그게 누구냐? 이삭이에요. 이삭을 바치랬잖아요, 제물로. 근데 아브라함이 바쳤어요, 안 바쳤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이냐면요, 하나님이 도로 살려서 돌려주실 것 같은 그 하나님 믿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이삭을 제물로 받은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 하나님 경외한 줄 알았다. 그리고 내 아들 손대지 말라 하고 보니까요, 수양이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앞에서 수양이 뿔이 걸려 있는데 저 수양을 이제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요. 그 수양이 누구냐? 예수님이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이 뭔지 압니까? 예수님의 생명으로만 갈 수 있는 천국길이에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떤 길이냐? 생명길이에요. 그렇게 부한 자는 자기의 뭘 자랑하라고요? 낮아짐을 자랑하라. 이 땅에서 내가 살아있는 이 것이요, 자, 아침에 일어나서 이만큼 건강도 감사하다. 넌 부한 자다. 할렐루야. 근데 낮아져야 돼. 이게 놀라운 지혜입니다. 낮아지면 자꾸 자꾸 주셔요. 그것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서 바로 하지 않으면 자꾸 자꾸 빼앗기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지혜인가. 할렐루야. 자, 시편 40편 6절에서 8절 보십시다. 시작. 말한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듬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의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복받은 믿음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